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일임이에요.
저기요, 영상 버려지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오늘은 타이페이 공항에 가볼 건데요. 뒤에 정말 저를 귀찮게 하는 따까리 3명이 붙어있어서 정말 놓고 가고 싶어요.
아, 진짜 다 제 누가 크래커 옮기려고 그냥 따라가는 애들이에요.
제가 제 뒤에 있는 이 3명의 따까리를 버리지 않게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나 진짜.
Welcome to East Hong Kong.
As the airport is used by the military.
끝말잇기 하고 있어.
끝말잇기?
어, 공책에다가.
우리도 해요. 우리도 하자. 어, 나도 할래. <laughs> 웃기네. 보이나? 아니, 이거 하나 봤는데 1시간 걸린 게 말이 돼?
네.
우리가 1시간 기다린 이유.
6도면 더운 온도는 아니지 않나?
잡아. 눌러, 동전.
3시 13분에 공항을 나가네. 3시가 넘어서.
한글만 한자로 바뀐 거 빼면 그냥 한국 같음.
근데 나 별로 대만 온 거 같진 않다 지금 시간이.
와, 확실히 깔끔하긴 하다 여기가.
야, 한국어 적혀있어.
선배 이거?
어.
교통카드로 보여주거든 내가.
비주얼 졸라 안 싱거워 보이는데?
싱겁네.
진짜로?
응. 먹어볼래? 맛있어? 고기 완전 부드러워.
그니까. 국물 똑같다.
생각보다 향신료향 많이 안 강하고 되게 담백하다.
소통이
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타이완은 여기에 바로 동해바다예요.
와.
공황장애. 우리 일반 사람 공황장애. 네. 자, 여러분이 보는 앞쪽 여기가 1구역, 저쪽이 2구역.
우와.
자, 2구역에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신기해.
이거 씹어 먹으면 칼슘 보충 가능.
귀여운 여왕 파이.
먹어봐. 이게 촛대바위라고?
어.
저 동그란 게 불꽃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고개 굽히지 말고 그냥 서서 있어. 그냥 높이가 안 맞아.
그럼 네가 이상한가? <laughs>
그대로 서.
촛대바위.
이런 투명한 물이 제일 위험하대요.
왜 바다 중심에 깨끗한 물? 똥손이들 딱 가운데.
알아서 졸여주십시오.
방금 순발력 좋았다. 쌍 아이스크림.
밀크티를 찾습니다. 맞아, 여기 푸딩도 많이 판다 그러더라.
푸딩 하나 사갈까?
각주세요.
써야 돼.
담배다.
와, 개 크네.
뭘 먹어야 돼? 뭐 너무 많아. 어, 이거였나? 기억이 안 나.
대박.
이거 얼마라고 이게?
122 대만 달러.
우와. 어, 생각보다 되게 높이 날아간다.
그러니까 좀 날다가 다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니까.
알지. 이 양반들이. 신기하다.
하나에 8만 원씩 다 쳐먹은 거야.
어? 흔들리는데? 오, 흔들려, 흔들려. 와. 어. 야, 야, 너 소리 때문에 더 흔들리는 것 같아.
사장으로.
옆에 봤는데 눈물 흘리고 있어 지금. <laughs> 잘 지켜봐줘.
어, 여기 시계가 아니야, 이거? 아, 소세지. 우와. 오. 오, 그래도 생각보다 큰데?
찍어라.
오. 이쁘다, 여기서 보니까. 아니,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여기 언제 올라가?
세 개, 네 개 딱 맞네. 개 맞아.
아,
네 개. 네, 자, 마늘.
더 생마늘이야.
너무 날고살 마늘.
그니까. 까야 돼?
먹을래. 너무 멋있어 보여. 아싸, 신난다.
소시지 이렇게 자른 건 처음 봤어.
그니까. 신난다. 양념이 생각보다 되게 달달하다.
그니까.
맛있다.
아,
마늘 까기 귀찮죠?
어.
어때, 마늘이랑 먹으면 맛있어?
난 모르겠다. 알싸한 맛을 안 좋아해가지고.
Oh no.
또 출렁출렁 거리는구만.
Oh no.
약간 펜 잡을 때 여기에 닿게 하나 봐. 여기만 굳은살처럼 되게 있어.
셋, 놓으세요. 앞에 보세요. 안녕.
아니, 이거 좀 탐나는데? 이쁜데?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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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올.
이거 귀엽다. 만두, 만두.
다 예뻐.
선생님 다시 돌려주세요.
난 이거 사야지. 다이소 타이베이 101이랑 천등이랑.
어디 있지? <laughs>
다들 손에 뭐 들었네.
어, 이것도 이쁘다.
날볶음밥.
아, 여기서 먹는 거야.
맛있다. 이제 밥 보인다.
그러니까.
근데 조명 때문에 너무 맛없어 보여. 보라색이야, 밥이. <laughs> 신방이다. 여기다. 그러네. 한국어로 다 써있어. 아니, 사람들 요청 안 하고 다 가만히 있었던 거야? 말을 하지.
어, 엄청 송글송글하네.
이런 젤리구나.
어? 맛있는데?
응.
뭐 정 좋댔으면 바꿔치면 되지.
야경 찍자.
배경?
야경.
야경? 별론데?
그냥 찍어.
이거 벌써 이뻐.
우와, 위에 엄청 많네.
여기도 이뻐.
몰라. 신기해.
생쇼를 해요.
생쇼를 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망고 젤리. 너 벌써 먹는 거야?
응.
맛있어? 응.
개 많네.
맞다.
못 먹겠다. 이따 야시장 가려면.
아니, 너무 싸워주시는 거 아니야? 어머머, 꽉 찼어.
뭐 지금 먹어요?
네.
네. 하이씨.
영장 많아.
여기 라벨리시.
네, 감사합니다.
예세.
저런 걸
망고 맛 진해. 맛있다. 메뉴판에도 아예 한글로 돼 있잖아. 그래서 그냥 망고 스무디 하나요. 이랬어. 그러고 카드 되나요? 이랬는데 아니요, 현금만 돼요. 이래가지고 아, 네. 이랬어.
최소한 영어를 쓰라고.
<laughs> 아니, 한글 너무 한국말 잘해가지고 그냥 이제 자신감 있게 <laughs> 한국말을.
그냥
Hello. 연수 안 보임.
연주 안 보여. 아니, 내 얼굴 보이게 하면 이준석 목까지밖에 안 보이냐?
그 뭐지? 김연경이랑 누구지? 박나래요. 아, 장동이랑 박나래.
아, 장도야.
송산역에서 거기 바로 여기 있어요. 네.
와, 이거 사람이 진짜 엄청 많아.
야, 더 개유다.
벌써부터 많아. 큰일 났다. 비주얼 미쳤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헉!
저거 맛있겠다.
저거 뭐야?
치킨 meatball.
주시 치킨 미트볼.
맛있어 보이는 거 귀신같이 주겠음.
그냥 한글로만 적어놨는데?
맛있어 보인다. 와, 꼬치 비주얼 미쳤다. 너무 귀엽게 익는 거 아니야?
This one.
찰리 왕국?
아, 500ml.
오. 와.
나 맥주 마실래.
맥주도 있어?
좀.
어. 알스인 나 혼자만 시키지 않았다. <laughs> 끝이다.
8개네. 아, 10개네.
그냥 많이 주네, 원래보다.
12개야, 12개.
오이.
신기하다. 안에 비어있어.
아, 비어 있는 거야?
붕어빵임?
어.
안에 뭐 들은 줄?
무슨 도너츠 같아.
음.
먹어볼래?
응.
근데 그 약간 찹쌀 도너츠인데 바삭한 찹쌀 도너츠 같아.
고구마 향 나는 찹쌀 도넛?
음.
통 아니야, 저거.
와. <laughs> 그러게.
안녕하세요.
여쭤봐.
정훈.
아, 주문?
뭐 먹을 거야?
이거마대.
좀만 기다리래.
다섯이
아.
치킨 엉덩이. 예, 치킨 로스.
로스?
저거 먹겠다는 거 아니야, 근데
치킨 로스.
어.
너?
치킨 롤스.
4번만 4번.
헐. 떡볶이 미쳤다. 우와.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대파막창 그런 거 아니야?
맛있다.
음. 음.
졸라 맛있을 줄 알아.
평타는 치는데 뭔가 생각했던 그 맛이 아니?
아니,
그런 거 같은데? 색깔
소시지.
이거 무슨 맛이지, 아이스크림이?
맛없어?
아이스크림이 새콤해.
어?
난 아이스크림도 땅콩 맛일 줄 알았는데?
보통 바닐라에 얹어주지 않나?
진짜.
디자인 왜 이렇게 다양함?
아니, 왜 이렇게 별거 없는데?
너무 많은데?
이게 카드야?
도라에몽.
다 이지카드 같은데요?
짠 거 없어?
아니, 뭐 만두도 있고. 그래, 그럼 이걸로 하자. 어.
월세 3.
오호.
아무 이제 시작이에요.
내일 학교 일정 언제 시작이지?
아.
내가 언제? 아까.
여기 자석 되게 특이하다.
아, 여기는 배려자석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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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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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허리야. 허리 연구 관절.
신기하군. 아니, 자석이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돼 있는 게.
약간 일본식 자석.
자, 이제 제대로 편의점을 털어볼까? 자, 준서가 바구니 들어라.
이러라고 외국분들 많이 써서 다니는. 너무 좋아.
근데 진짜 막 써도 되나요?
막 사도 되나요? 20만 원 넘겨도 되나요?
<laughs> 헐, 레이 김맛도 맛있다 그랬는데 이거잖아. 사야지. 어, 아몬드 오리지널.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그러게.
짱 많아.
까르푸 가서 네가 20만 원 긁어야 돼 진짜로.
20만 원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